오늘은 여러분께 빅히스토리 명저 한 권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죽음의 역사입니다. 이 책은 저만 명저로 어, 꼽은 것이 아니라 어, 일단 이 책은 이천이십이 년 이코노미스트지 그리고 가디언지의 올해의 책으로 꼽힌 책입니다. 어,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책에 대한 찬사를 해 주셨는데요. 오늘 제가 책 소개를 할 때도 어, 그 찬사에 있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어, 소개를 해 드릴 텐데 책이 정말 재밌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읽었던 인문 교양 책 중에서 단연코 제일 재밌게 읽었던 책이 이 죽음의 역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어, 죽음의 역사 이런 명품 교양서 같은 경우는 그냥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체스터 대학교 면역학 교수인 다니엘 데이비스가 이 책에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죽는가에 관한 이야기는 과학, 기술, 경제, 세계보건, 사회학 및 인간 행동의 모든 것과 깊은 연관이 있다. 즉, 세상의 거의 모든 것이다. 심오하고 독창적인 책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죽음의 역사라는 책이 역사라서 그냥 단순히 역사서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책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를 돌이켜보면 인간에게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것, 많은 것들이 있었죠. 뭐 전염병, 각종 질병, 유전병, 뭐 전쟁과 기아, 최근에, 어, 현대사회에서는 뭐 알코올, 담배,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 우리 인간에게 아, 이거, 이런 이런 뭐 질병이 단순히 인간을 뭐 얼마나 죽였다 해서 멈추면 그냥 어떤 역사적 서술 안에서 끝나는 건데, 그런 것들이 이 그 시대와, 어, 사회적 배경 가운데 우리 인체에 생물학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것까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주는 책이 바로 이 죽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역사는 이 죽음과 역사가 같이 버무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일반적인 역사학자는 오히려 못 쓰고, 이런 이 인간에게 죽음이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갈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사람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제 이 저자분이 그런 분인데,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 단순히 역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뭐죠? 죽음을 중심으로 서술을 하고 그 죽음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까지, 우리 인류에게 죽음을 선사했던 많은 원인들이 각각이 우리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까지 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죠? 과학, 특히 생물학 중심으로 과학, 기술, 경제, 세계보건, 사회학 및 인간 행동의 모든 것을 담겨져야지만 되는 책인데, 이 책이 바로 그런 이런 내용들을 아주 잘, 특히나, 어, 대중서로서 어렵지 않게, 어, 이게 이, 이제 이 책의 저자분이 교수님이신데 교수님이시고 첫 책이에요. 원래 교수님 첫 책이 이렇게 잘 쓰기 쉽지 않은데, 왜냐면 대중의 눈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논문은 잘 쓰시겠죠. 근데 이 대중서는 정말 일반인들이 어, 어려울 수 있는 내용들도 충분히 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끔, 또 나의 어떤 교양적 지식으로 삼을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잘 너무나 기가 막히게 쓴 책이 바로 이 죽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 데이비스 이분이 이 책을 심오하고 독창적인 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역사학자가 쓴 것이 아니라 예, 과학자가 어, 썼습니다. 저자분 앤드루 도이그 분이신데, 어, 첫 책인데 이렇게 이코노미스트지, 뭐 가디언지에서 올해의 책 받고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찬사를 해주셨는데 이런 책을 쓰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분 다음 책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이분을 이제 좀 그 소개해드리면, 앤드루 도이그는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생화학 교수다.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화학을 전공했으며 동대학에서 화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 스탠퍼드 의과대학에서 생화학 박사 후 연구원으로 단백질 접힘을 연구했다. 천구백구십사 년 맨체스터 대학에서 강의를 시작하여 현재까지 근무하고 있다. 주된 연구 분야는 계산생물학, 신경과학, 치매, 발생, 어, 생물학, 신약개발, 단백질 등이다. 이 죽음의 역사에 대해서 그 워터스톤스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매우 매혹적인 죽음의 역사. 이 훌륭한 책은 수백 년에 걸쳐 인류의 사망 원인 변화를 추적한다. 다시 말해서 이 책은 수백 년에 걸친 인류 사망의 원인 변화를 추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담긴 책인데, 이제 목차를 쭉 보시면 일 부는 죽음의 원인, 어, 그래서 죽음이 뭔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이제 한번 알아보고, 이 사망자 통계표를 관찰하다. 근데 이게 사망자 통계표를 관찰하다 뭐 이게 뭐 이렇게 소제목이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저도 여, 이것까지 생각 못 했는데 그 인류 기대 수명이 급격하게 는, 늘게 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거든요. 뭐 공중보건의부터 백신 운동 여러 가지 있어요. 있는데 그 모든 거 근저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통계가 있었습니다. 통계가 있고 그 이외에 어떤 과학적 방법론이 이제 덧 입어지면서 인류의 어떤 기대 수명이 폭발을 했는데, 물론 뭐 그 더 그 기저에는 어떤 경제적 부흥이 있었지만, 이런 어, 사망자와 관련된 그 사망의 원인이 되는 관련된 통계, 어, 거기 파생된 통계가 우리 인류 이 생명의 기대 수명 증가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들을 어, 새삼스럽게 다시 음, 이 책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말미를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해요. 인류에게 죽음을 정말 많이 선사한 것 중에 하나가 전염병이죠. 우리 지금 코로나도 겪으면서 역사적으로 어마어마한 전염병을 우리가 많이 겪으면서 인류가 많이 죽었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염병의 승리를 거둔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눈부시고 중요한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들 덕분이었다.
지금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이들 아이디어가 널리 적용되지 않는, 않던 시기가 있다는 사실을 믿기 힘들 정도이다. 중요한 아이디어의 첫 번째는, 이게 좀 재밌었어. 첫 번째는 뭐, 뭐 여러 가지 공중보건이랄지 세균 발견이랄지 이게 나올 줄 알았는데, 중요한 아이디어 첫 번째는 바로 데이터 수집과 분석이다. 그래서 이 책, 이 책을 통해서 이 통계, 데이터 수집과 분석이 인류 기대 수명에, 인류 건강에 얼마나 인류 역사 속에서 지대한 영향을 끼쳤는지를 그냥 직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 뭐냐? 뭐다? 이 독서를 하는 이유죠. 음, 저도 제가 당연히 뭐 데이터와 수집 분석, 데이터 수집 분석 통계가 중요했겠지라는 것과 이게 첫 번째 아이디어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건 다릅니다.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아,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다시 목차를 보면은 이제 삼 장, 뭐 일부의 삼 장 건강하게 오래 살기 기대 수명에 관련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아시는 분은 알 수 있겠지만 우리 예전에는 정말 기대 수명이 너무 낮았잖아요. 낮았는데 예를 들어서 십삼 세기에 이제 영국의 어, 왕의 가족을 보면 정말 잘 살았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오랫도록 그 기대 수명이 되게 컸을 것 같은데, 예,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면, 아, 엘레아노르, 이, 이분이 이제 그 왕비예요. 엘레나, 엘레아노르는 첫 달부터 다섯 명을 연달아, 어, 모두 열 명이 넘는 아이를 먼저 보냈다. 에드워드의 자녀, 이제 그 왕이죠. 에드워드의 자녀 열아홉 명의 평균 수명은 십팔 세밖에 되지 않았고 여섯 살 넘긴 아이는 절반뿐이다. 에드워드와 엘레아노르는 당시 최고의 삶을 누렸다. 걸핏하면 굶는 평민과 달리 음식이 부족해서 걱정한 적은 없었다. 하지만 엄청난 부와 권력을 가지고도 몇 번이고 아이들이 죽어가는데 손을 쓸 수 없었던 듯하다. 부모는 늘 깊은 슬픔에 빠진 채 남은 아이가 언제 병에 걸릴지 몰라 두려움 속에 살았을 것이다. 역사학자들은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 봤을 때 중세의 기대 수명이 삼십에서 사십 세였을 것으로 추정한다. 어, 그러니까 예전엔 정말 기대 수명이 낮았는데 그 중에 핵심이 뭐다? 이 영아 사망률. 어린 아이들이 어린 시절을 잘 극복을 못하는 거예요. 다양한 이유로. 음, 특히 이제 전염병과 질병, 어, 이 치명적이었고, 어, 심지어 이제 여기는 왕가니까 왕가가 아닌 일반 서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아, 음, 굶주림, 음, 그 다음에 이제 폭력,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가미가 되면서 어린 시절을 잘 극복을 못하다 보니까 전차, 전반적으로 이제 평, 그 기대 수명이, 평균 기대 수명이 되게 낮은 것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고, 어, 전염병은 우리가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정말 다시 한번 관심이 많아진 게 전염병이잖아요. 그래서 뭐 흑사병, 뭐 천연두, 이게 우유 짜는 여자의 손이 천연두 관련된 이야기고, 그 다음에 장티푸스, 청사병, 청사병이 콜레라입니다. 출산, 그러니까 출산, 그러니까 출산이 그 지금도 쉽지 않은 어떤 그런 건데, 어, 예전에 정말 위험한 음, 어떤 일이었습니다. 왜냐면 이 산욕열 때문에, 어, 이제 출산을 하면은, 출산했을 때 산욕열에 걸리면 치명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옛날 때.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영국에서는 성인 여성의 사망 원인 이 위가 바로 이 산욕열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여성들을 이제 죽음으로 이렇게, 어, 이끈 그런 원인이 많이 산욕열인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어, 발생됐고 어떻게 그걸 이제, 어, 극복했는지가 나온 내용이고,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가장 치명적인 동물이 누구일까요? 어떤 녀석일까요? 예, 모기입니다. 모기. 예. 그러니까, 어, 우리가 동물에게 죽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이 모기를 통해서 얻는 이제 질병이거든요. 음, 그런 것들 얘기가 나오고, 이 마법의 탄환은 이제 어떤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신약 개발 관련된 거고, 삼 부는 내가 먹는 것이 곧 내가 된다. 이거는 어, 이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기아에 관련된 얘기고요. 이 비너스의 몸은 비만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양쪽에 끝단에 있는 것들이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그래서 기아는 우리가 과거 속에서, 물론 지금도 기아 때문에 그 죽는 그런 나라, 많이 죽는 그런 경우가 없지는 않지만, 어, 기아 문제는 인류가 지나가면서 많은 이제 해결을 받는데, 반대로 이 비만을 통해서 죽는 거는 훨씬 이제 많아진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고, 사 부 치명적 유산은 다양한 유전병들, 그리고 나쁜 행동들은 뭐 그 뭐 살인, 뭐 알코올, 담배, 뭐 그, 그 차량 사고 등이 나오는데, 알코올 관련해서 좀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술 많이 마시잖아요. 근데 이 알코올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치명적이에요. 책 내용을 읽어드리면, 이천십 년 브리스톨 대학교 교수 데이비드 너트의 주도하에 약물에 대한 독립적인 과학위원회의 워크숍 결과가 발표됐다. 이들은 열여섯 가지 기준으로 스무 개 약물의 점수를 매겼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어, 약물의 점수를 매깁니다. 그러면 약물이 사용자에게 미치는 악영향과 관련된 기준 아홉 가지, 타인에게 끼치는 피해에 대한 기준 일곱 가지를 적용했고, 각 기준의 상대적 중요도를 나타내는 가중치를 매겨 총 백 점으로 계산했다. 이십 개 약물은 모두 해로운데, 뭐 보면은 뭐 이 이십 개 약물이 헤로인, 코카인 뭐 이런 거 막 다 대마, 담배, 뭐 부탄 가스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십 개 약물은 모두 해로운데 다음 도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도표 이거예요. 딱 보면 알 겁니다. 저 위에 튀어나온 게.
그중 알코올이 최악이다. 사용자 자신에 대한 피해는 코카인, 헤로인, 메스암페타민에 이어 사 위지만 타인에게 미치는 피해를 기준으로 하면 최악의 약물이고 이 위와도 상당한 격차가 있다. 알코올은 어떤 약물보다도 부상, 사고, 폭력을 더 많이 유발한다. 토요일 밤 병원 응급실에서는 알코올의 피해자가 넘친다. 담배도 당연히 위험하지만 니코틴을 흡입하다가 싸움을 걸거나 차를 갖다 박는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알코올이 문제가 뭐냐면 자기 자신의 피해도 적지 않습니다만 보시면 이 타인에게 주는 피해가 엄청난 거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 이제 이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책이 이제 되게 의미가 있는 것은 이것 때문이에요. 그 안나 마졸라라는 분이 이 책에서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내가 읽은 책 중 가장 오랫동안 빠져들어 읽은 매혹적인 책. 재밌다는 얘기죠. 우리가 어떻게 죽는지만큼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에 관한 책이다. 이게 또 핵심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죽는지만큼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에 관한 책이다. 그러니까 죽음의 역사잖아요. 근데 이걸 보면 생명의 역사입니다. 죽음 극복의 역사예요. 이 죽음을 어떻게 극복해 나갔는지. 그러니까 인간이 이, 어, 물론 인, 인간은 죽죠. 결국 죽습니다. 그런데 그 이 역사를 보면 우리에게 주어진 수명을 다 못 살려고 죽잖아요. 예전에 앞분 말씀드린 것처럼 기대 수명이 형편없이 낮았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인간이 어떻게 극복해 나갔는지에 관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죽음의 역사, 죽음에 관련된 얘기지만 매우 희망적인 책이기도 합니다. 어, 특히 새삼스럽지만 이 백신의 힘이 얼마나 인류의 이 죽음을 극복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지, 음, 한 예시로 그 모리스 힐먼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지금까지 가장 위대한 백신 개발자는 미국의 미생물학자 모리스 힐먼이다. 힐먼의 팀은 미국 제약회사 머크에서 주로 일하며 사십 종 이상의 백신을 개발했다. 대표적인 팔 종이 오늘날에도 쓰이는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A형 간염, B형 간염, 수두, 뇌수막염, 폐렴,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박테리아 백신이, 백신이다. 힐먼은 바이러스가 약해지고 위험성이 낮아지지만 여전히 면역 반응을 일으킬 때까지 변이하도록 배양하는 방법으로 백신을 만든다. 힐먼의 백신으로 매년, 이게 중요합니다. 힐먼의 백신으로 매년 팔백만 명 이상이 죽음을 피한다. 아마 힐먼은 이십 세기의 그 누구보다 많은 생명을 살린 사람일 것이다. 어, 이런 백신은 여기 책에 보시면 천연두 파트에서 백신의 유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결국 이 백신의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 앞에 작아질 수밖에 없던 이 인간들이 음, 어떻게 해서 그 거대한 죽음의 파도를 온몸을 비트면서 헤쳐나가는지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나 마졸라 이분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책은 우리가 어떻게 죽는지만큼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에 관한 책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어, 책을 이제 보시면 어, 나을 것 같고, 어, 이 책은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정말 명품 어, 빅히스토리 어, 인문교양서입니다. 인문교양서, 인문과학, 인문과 과학이 함께 있는 그런 교양서니까 시간 나실 때, 물론 이 책 재밌어서 쭉 읽을 수도 있지만 한 챕터 한 챕터 어, 이렇게 나눠서 읽어도 되니까 어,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어, 교양 수준을 어, 높이고자 하시는 분들은 예, 죽음의 역사 이 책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